오늘은 8월 20일 수요일입니다. 본문은 스가랴 13장 1절로 9절까지 정결하게 하는 연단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더러움을 씻는 은혜의 샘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용서와 정결의 샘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 열렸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이 샘의 원천을 소유하게 되었고 날마다 성령을 통해 우리 곁에 흘려보내시는 기쁨의 강에서 생수를 공급받아 죄를 이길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상이나 거짓 선지자나 더러운 귀신을 몰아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영분별의 은사를 통해 시대를 분별하며 말씀 묵상을 통해 말씀과 함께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종이시며 가장 가까운 사이인 사람이 칼과 매를 맞아 죽게 하십니다. 그 결과 그를 추종하던 사람들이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을 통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범죄한 우리가 맞아야 할 매와 칼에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묵상합니다. 자기 백성에게 불같은 시험을 겪게 하시고 이기는 자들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목자를 잃고 흩어지는 연단의 시험에서 살아남은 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됨의 계약을 체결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목자를 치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남은 자들을 정결하게 하시고 구원하시려는 뜻이었음을 깨닫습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끝까지 견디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연단을 통해 정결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